오시는 때에 첫 번째 아티스트 와서 이제 대기를 시작하셔야 되는 거예요. 오시는 때에 첫 번째 아티스트 와서 이제 대기를 시작하셔야 되는 거거든요. 그 대기실로 안내해드리고 음료 내드리는 것까지는 일단 제가 하는 걸로 해봤거든요. 왜냐하면
그 국장님이 심의
아트랩을 6번째 진행하는 마음가짐이 있으시다면?
네. 6번째까지 올 줄 몰랐고요. <laughs> 매년 몰랐고 작년부터는 저희가 이제 장충동으로 옮겼잖아요. 장소를 옮겼더니 그냥 옮기면 될 줄 알았죠. 꼭 막연하게 조금 더 지역이랑 가까워야지 뭐 프로그램이 많아야겠지 뭐 그 정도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막상 진행을 해보고 사업을 진행을 해보니까 너무 많이 바뀐 거예요. 달라진 거예요. 그래서 그 달라진 것들을 반영하려고 하는데 단기간에 될 일이 아니다. 되게 굉장히 장기적으로 계획해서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, 지역에 계신 분들, 지역의 역사들 이런 것들을 다 어떻게 품을 것인가, 그것들을 지금 단계적으로 고민하고 있어요. 이게 갈 길이 더 멀어진 것 같아요. 네.
공모랑 심의 준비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있었다면?
공모를 지원할 예술가들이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어야 되고, 그분들이 하고 싶은 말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게 우리가 그걸 배려해야 된다. 그래서 공모 시스템을 항상 굉장히 좀 쉽게 세팅하려고 노력을 하고, 단순한 예술 지원이 아니라 저희가 창제작 지원을 통해서 페스티벌까지 만들어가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 페스티벌이 어디로 가려고 하는가, 이 지원 사업은 어떤 방향으로 가보려고 하고 있는가, 이걸 같이 공감해 주셔야 돼서 좀 설명하는 기간이 깁니다.
가람님, 안녕하세요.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?
말씀해 보시죠. 저는 나가람이고요. 파라다이스 문화재단에서 파라다이스 아트랩 작품 공모 지원, 공모 및 지원이요. 공모 및 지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
저번에보다 달라진 점이 하나가 된다면?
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는 미디어 파사드 작품을 받지 않기로 한 부분이에요. 전에는 인천에 있는 저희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크로마에 완전 크게 대형으로 미디어 파사드 상영을 했었고, 또 장충에 옮기고 난 후에도 건물 외벽에 크게 파사드 프레젠테이션을 했었는데, 올해부터는 미디어 파사드는 별도 어떤 준비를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공모에서는 제외를 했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오늘 너무 많은 일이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다른 하나는 제 작품 지원하는 제작비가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으로 상향되었던 점입니다. 저 내일은 무색무취의 인간이 되는 게 약간 투명 인간에 가깝게 다니는 게 제 목표고요. 왜냐하면 거기 내일의 주인공은 심의를 보시는 작가분들 그리고 심의위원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유령같이 다니는 게 목표입니다.
내일 무사히 잘 마치시길
진짜 기도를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그 다음 주 미팅에는 뭐 할지 모르겠네요. 뭐야 그건 또? 스피커 가져가시는 거예요? 아, 안 가져가세요. 뭘 또 혼자 이렇게 바빠? 왜 이렇게 혼자 바쁜 거야? 뭐야 이거는?
아, 뭐지?
시계랑 시계는 지금 왜 갖고 왔어?
시계는 종이랑 혹시 이런 거 필요 없어요? 지금 필요 없어.
지금 여기
이거 내가 포인트만 챙겼어. 노트북 마이크만.
마이크랑? 아, 알겠어.
노트도 필요 없을 것 같아.
아, 노트북 놓고 올게요.
아니, 노트.
아, 노트.
노트북은 가져와요?
오케이.
오늘 어떤 거 준비하시는 건가요?
저희 오늘 내일 있을 파라다이스 아트랩 2차 심의를 위해 가지고 테크니컬 리허설을 하고 있어요. 왜냐면 저희가 작가님들 발표 자료도 보여주셔야 되고 뭐 스피커나 마이크나 이런 환경도 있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걸 미리 한번 예행 연습을 연결을 했고 나서 켜주고.
안녕하세요.
들리세요?
선배님 들려요?
들리시려나?
나람님 얘기 안 들려요?
그럼 마이크 두 개 놔볼까?
소리 안 들립니다.
선배님 이제 그만 말해도 돼요.
혹시 기수님 일을 잘 하셨어요?
뭐 해주셔야 되는데?
심의하실 심의위원분들 편의를 위해서 그리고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세팅을 지금 하는 중이고 작가님들을 위해서 1층에서 세팅으로 이렇게 진행하여 그거 아세요 여러분?
음.
블루보틀이 이제 캔커피를 안 만든대요.
어,
제가 한국에 남아있는 마지막 재고들을 다
혹시 플리는 왜 트는 건가요?
아, 저희 시작하기 전에 잠깐 앉아 계시는 시간이 있는데 제가 그 시간 동안 너무 적막하니까 <laughs> 배경음악을 살짝 하거든요.
음. 오늘 픽은 무엇이죠?
오늘 비가 많이 오고 있으니까 비 오는 날 카페 플리를 <laughs> 잔잔한 걸로.
음, 음.
어때요?
약간 놀이공원 온 것 같아.
돈을 부르는 재즈인지.
까지 해낸 듯?
네.
너무 많은데? <laughs> 작품 공모를 시작해가지고 지원자 중에서 이제 1차적으로 1차 심의 대상에 대해서 작가들을 이제 정리를 해주고 2차 심의 준비해가지고 2차 심의 작가분들한테 또 발전된 자료를 받아서 그걸 가지고 지금 2차 심의를 하는 거고요. 이제 앞으로는 2차 심의가 끝나면 시간이 이제 작품을
이 심의가 잘 끝날 수 있도록 두 대리님을 잘 서포트하는 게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
음.
오늘 작가님분들이 이제 처음 오셨을 때 처음 보는 사람이 저이니까 조금 부드러운 미소로 저는 맞이할 생각입니다.
조금 대중들에게 친숙하고 좀 그리고 나아가서 좀 잘 상호작용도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가지고 있는 작품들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제 심의 결과는 이제 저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네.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이쁘다. 오, 엄청 이쁘네. 사진 하나 찍어야겠다. 이름도 써있고. 두 개.
지금 몇 시인가요?
지금 6시 13분이에요.
6시 13분.
다들 정말 준비를 열심히 해오셨고 확실히 서류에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봐서 이제 말씀하시는 걸 들으면 되게 많은 고민을 하셨구나, 그리고 하고 싶은 게 뭐 이런 거구나라는 게 조금 더 뚜렷하게 보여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
음,
결과를 바탕으로 이제 선정되신 분들하고 논의를 시작을 해야 되고요. 그래서 작품 제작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이 되겠고요. 이 페스티벌 안에서 아트랩이라는 그 작품 공모가 어떤 결을 가지고 갈지를 다듬는 부분들이 앞으로 예정되어 있어요.
음.
저희 2025년 파라다이스 아트랩 페스티벌은 다가오는 9월 19일부터 28일까지 약 9일간 펼쳐질 예정이고요. 작품은 그 기간 동안 보실 수 있고 그 외에도 매일매일 다른 프로그램이랑 이런 워크숍 등등 요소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저 핏기 없는 얼굴을 생각해서라도 한 번씩 더 관심을 <laughs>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화이팅! 아트 페스티벌 화이팅!
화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